여러분들 다 하나님 믿죠? 하나님 믿죠? 하나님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믿는 게 어때요? 재미있어요? 즐거워요? 아니면 힘들어요? 어려워요? 너무 많이 말했어요? 네 개를 말해서? 자, 그러면 하나님 믿는 게 좋아요? 아니면 별로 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떤 점에서 좋아요? 하나님을 믿는 게 내게 좋아요. 어, 뭐가 좋은데요? 도대체 뭐가 좋아요? 어떨 때, 아, 내가 하나님 믿기 정말 잘했다 라고 생각을 해요. 없어요? 그냥 대답은 했는데 막상 말하려고 그러니. 자, 하나님 믿는 게 참 좋죠. 이럴 때도 좋고 저럴 때도 좋고. 근데요, 때로는요, 하나님 믿는다라는 게 약간 안 좋을 때도 있어요. 저도 그래요. 저도 어떤 이제 특히 어떨 때 보통 그러냐면 화날 때 그래요. 화날 때, 기분 나쁠 때, 때로는 승질 내고 싶은데, 아, 내가 지금 여기서 승질 내면 나만 욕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나만 나쁜 놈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같이 싸잡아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화 못 내고 넘어가요. 또 특별히 이제 목사님이니까 어쩔 수 없이 어떤 문제가 생기면 내가 미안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미안합니다 해야 되고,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가서 오히려 달래줘야 되고, 그럴 때마다 아, 내가 왜 목사가 돼서, 아, 내가 왜 하나님을 믿어서 이런 어려운 것들을 내가 당하나, 그리고 그것을 왜 강요받나, 나도 사람이고 나도 감정이 있고 나도 생각이 있고 나의 가치관이 있고, 그런데 왜 나만 이렇게 맨날 피나는 고통 속에 있어야 되나, 누가 내 가슴 속에 눈물 흘리는 거 알나, 아나, 누가 내 가슴 속에 피방울이 흘러지는 것을 누가 아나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어떨 때는 아, 내가 차라리 하나님 안 믿었으면 정말 어? 내가 한번 뭐 이렇게 했을 텐데 저렇게 했을 텐데, 그런 생각들을 하고는 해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했을 때가 있을 것이고, 혹시 앞으로 계속 하나님을 믿는 이 삶 속에서 그런 일들을 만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때로는 아, 왜 하나님 믿어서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결론은 그래도 하나님, 제가 하나님 믿어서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로 끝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은혜가, 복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믿음을 주신 이유가 왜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신 것일까요? 무엇일까요? 이유가. 내게 하나님께서 왜 믿음을 주셨을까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왜 지금 저기 잘 수도 있고 공부할 수도 있고 놀러 갈 수도 있는데 왜 지금 교회 나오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아니, 저는 엄마가 나가래서 나간 거예요. 아, 저는 할머니 손에 이끌려서 어쩔 수 없이 나왔어요. 아니, 오늘 저는 잠이 안, 안 와서 그냥 어쩌다 보니까 왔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말 정말 그럴까요? 어, 내가 하, 교회 가야지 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이 왜 들까요, 과연? 바꿔 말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전도해보는 사람이, 전도해본 적이 있는 친구들은 알 수도 있는데, 어떤 사람은요, 야, 교회 가자? 그러면 그냥 와, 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는 아무리 아무리 교회를 가자 그래도 안 와요. 그리고 아무리 아무리 하나님을 믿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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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믿지 않아요. 예수님이 구원이시고 하나님을 믿어야만 천국 갈 수 있다라고 수도 없이 이야기를 해도 그 대상이 부모님이거나 나의 자녀이거나 나의 친구이거나 뭐에 상관없이 안 믿어요. 심지어는 죽음을 바로 앞둔 이제 십 초, 한 시간 뒤면 죽을 그 사람에게 하나님 믿으세요. 그 한마디만 하고 죽으세요. 그러면 안전합니다라고 아무리 말해도 그 사람 죽는 그 순간까지 나 하나님 믿는다 말을 안 하고 죽는 사람들 엄청나게 수두룩하게 많아요. 왜요? 그 사람들은 왜 죽는 그 순간까지 그 고집을 못 꺾, 못 꺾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하나님 믿, 믿는다라고 말하는 이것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주, 자기 목숨과 바꿔서도 그 말 한마디를 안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것이 아니잖아요. 태어날 때부터 어떤 사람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고, 또 어떤 일들, 어떤 친구나 어떤 어른이나 누군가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 믿어서 용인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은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셨다라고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들 함께 읽었는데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 천국 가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을 믿으면 천국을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으면 천국을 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을 믿으면 여러 가지 복을 받을 수 있고요. 그런데 문제는 나 좋으라고, 나 좋으라고 하나님께서 너 하나님 믿는 사람 만들어줄게 라고 하신 게 아니란 말이죠.
그 뭐예요 이게 도대체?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 즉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신 거예요. 왜? 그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을 가진 그 대상으로 하여금 여러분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영광과 예배를 받으시고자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만드시고 여러분들 가운데 믿음을 주신 거예요. 실제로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좋으라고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것이, 생명을 주셔서 태어나게 해주신 것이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탄생부터 이미 여러분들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 돌리는 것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은혜, 그 복음이 사실은 오늘 우리가 이십구 절 말씀을 읽었지만 어, 이십칠 절 말씀부터 사실은 읽었었어야 돼요. 근데 개인적으로 말씀을 길게 읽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여러분들도 안 좋아하죠? 어, 저도 지겨워요. 막, 막, 막 이렇게 한 장 전체 읽고 막 그러려고 그러면 지겨워요. 저도 그래요, 그거는. 어, 그래서 되도록이면 짧게 포인트가 되는 것만 딱 찝는데, 오늘 그래서 이십구 절 말씀만 읽었는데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이렇게 네 절을 읽으면 원래는 가장 좋아요. 아니, 가장 좋은 건 한 이 성경책 전체 읽는 게 가장 좋고요. 일단 요 네 장을, 네 절을 읽으면 뭐가 나오냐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셨다고 하는데 이 은혜가 뭐냐라는 거죠. 여러분들 건강 은혜예요, 아니에요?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죽어도 되겠어요? 뭐 그러면 어떤 지식, 지식 은혜예요, 아니에요? 맞죠? 아, 은혜라고 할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지식이 아직 없다. 그럼 다 공부 못하는 사람들 여기 모여있다. 어, 그건 아니길 바래요. 자, 그리고 또 재물, 어떤 경제적인 능력 이런 거 복, 복, 은혜예요, 아니에요? 은혜예요. 뭐가 됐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게 다 은혜인데, 근데 이거 말고 뭘 말씀하시냐면 복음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뭐라고 어디에 나오냐면 이십칠 절 초반에 보면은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나오죠. 복음, 그 복음을 주신 그것이, 복음 그 자체가 우리들에게 은혜이고 복이다라는 것이에요. 이걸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이제 밑으로 나오는 것이 이십구 절 뒷부분에 보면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 우리가 분명하게 읽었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음을 주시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 복음으로 우리들에게 믿음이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믿고자 하는 자는 꼭 전제 조건 뭐가 있어야 된다? 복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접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복음은 단순한 이 성경책일 수도 있지만 다른 수많은 경로를 통해서도 복음을 접할 수는 있어요. 어찌됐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이 없이는 어쨌든 구원을 얻을 수 없다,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얘기했던, 대답했던 여러분들 있죠. 여러분들은 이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고 복음을 소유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라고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물론 듣는 게 전부는 아니에요. 그럼 뭐, 복음, 뭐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고 해서 듣, 듣지 않으면은 믿을 수 없고 성경을 읽고 말하고 해서는 믿음이 나, 생기지 않나요? 어, 그런 것은 그런 차원의 것은 아니에요. 성경이 쓰여지던 시절에는 여러분들 파피스, 파피루스라고 들어봤어요? 양피지 이런 말 들어봤어요? 옛날에 종이가 있던 그 이전 옛날 종이가 이렇게 제대로 생겨나기 이전에 초기 종이이죠. 초기, 초창기 종이. 그게 파피루스, 양피지 그런 것들이에요. 굉장히 고가라서 귀족들이나 왕족들밖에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써서 성경책을 들고 다녀야 되는데 너무 고가니까 일반 평민들은 그것을 소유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말씀을 접해야 되는데 성경책이 없으면 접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구전이라고 하죠. 우리 국어 시간에 구전문학 이런 거 배우죠. 구전문학의 뜻이 뭐예요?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었던 옛날 어떤 문학, 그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구전문학이라고 하죠. 성경도 옛날엔 구전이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다 외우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우리는 그냥 한 절, 어디 몇 장 몇 절, 뭐 시편 일 편, 일, 일, 일 편 정도, 한 편 이렇게 짧, 짧게 외우지만 이때 이 사람들은요, 창세기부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싹 다 외우고요, 뭐 이렇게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맞춰서 쓰여진 말씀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 평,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듣는 거 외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생겨난 말씀이에요. 만약 그때의 사람들이 듣지 못, 다 귀머거리요. 듣지 못했어요. 그리고 오직 종이로밖에 말씀을 접할 수 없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믿음은 봄에서 나며라고 얘기하셨겠죠. 이건 그, 그 시대의 문화적 상황, 어떤, 어, 경제적 이런 어떤 사회적 그런 상황들을 바탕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맞추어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그렇게 쓰여진 것뿐이지, 그렇게 뭐 믿음은 들음에서 나야 된다라고 쓰여 있다고 해서 듣지 않으면 믿음이 생겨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건 굉장히 큰 오해이고 오산입니다. 어쨌든 그 믿음, 그 복음, 그 말씀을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셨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이 우리들에게 매 순간순간마다 은혜로 있는데, 때로는 내 삶 속에 내가 성적이 떨어지면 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다라고 생각할 사람이 있어요? 때로는 내 다리가 부러졌어요. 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다라고 생각할 사람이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남자친구, 내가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딴 사람 좋아한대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 주신 은혜로다. 할렐루야. 그럴 사람 있어요? 누가 그래요? 그럴 사람이 없단 말이죠. 근데 왜 은혜라고 그럴까요? 근데 우리들은 왜 항상 은혜, 은혜, 은혜 얘기할까요? 어떨 때는 은혜가 있고 어떨 때는 은혜가 없잖아요. 근데 그것은 굉장한 잘못된 신앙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나중에 여러분들이 장성하고 대학생이 되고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이 된다라고 할지라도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다른 자녀들을 낳았을 때 그 자녀들에게 꼭 그렇게 가르치세요. 지금 내가 다리가 부러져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라고 말이죠. 때에 따라서 믿음은 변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냥 박쥐죠. 기회주의자이죠. 그렇지 않아요. 믿음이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냐? 그를 믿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이, 것이 은혜다라고 이야기하셨음으로 끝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 뒷부분에 굉장히 부정적인 어쩔, 어찌 보면 우리들 가운데 두려운 말씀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너 고난 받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에게 은혜를 줬다. 그 은혜가 뭐라고요? 복음을 줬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복음을 가진 자들로서 우리들에게 반드시 맡겨진 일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들 고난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데 맨날 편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뭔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 믿으면 좋고 좋고 좋아요. 어. 누가 그래요? 여러분들 이제 저 처음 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가 여러분들만 할 때 공부를 잘했을 것 같아요? 못했을 것 같아요? 초, 중, 고등학교 시절 제가 공부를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아, 관심이 없죠. 뭐 처음 본 사람 뭐 공부를 잘하든 말든. 자, 공부를 무지하게 못했어요. 엄청 못했는데 그래도 저는 제 꿈이 목사였고 그 꿈을 마침내 이뤘어요.
공부를 못했는데도 말이죠. 아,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공부를 진짜 못했어요. 그리고 어디 가서 어, 그 생활기록부 있죠. 거기 성적표 다 나오죠. 그걸 보여줄 수가 없어요. 창피해서. 왜? 공부를 못했으니까. 공부를 잘했으면, 그리고 거기에 맨날 삼만, 주의 삼만, 주의가 부주의한 뭐 선이 삼, 맨날 삼만, 삼만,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다 삼만이 써 있어요. 저는. 맨날 이렇게 그랬어요. 그러니 공부를 잘했겠어요? 못했어요. 엄청 못했어요. 아, 그렇다고 꼴찌 뭐 이런 건 아니고 중간에서, 아니 좀 이렇게 말하면 중간 꼴찌인 사람들은 너무 좀 그런가? 그럼 나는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저, 저에 대해서 개인적인 기준으로 중간에서 하위권이었어요. 중하위권이었어요. 아니 그렇게 공부를 해도 그렇게 다 외웠다고 생각해도 시험만 보면 다 틀려요. 이 희한해요. 그런데 대학교 가고 대학원 시험에 한 번에 합격했죠. 졸업시험도 한 번에 합격했죠. 아, 대학 졸업도 한 번에 합격했죠. 논문도 잘 썼죠. 목사님 되기 전에는 시험도 봐요. 성경 시험 뭐 이런저런 시험. 그 시험에도 한 번에 합격했죠. 다 했어요. 그때만 공부를 못했지 그 뒤로부터는 잘잘잘 잘잘잘 다 돼갖고 아무런 막힘없이 여태까지 뭐 시험 보고 해서 떨어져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시험을 봐서 떨어져 본 적이 없어요. 아, 이거 자랑인 것 같으니까 이거 그만하고, 어쨌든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무엇인가를 이루어 가시는데, 공부를 못하는 사람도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용하기 위하여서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것을 체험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이라고 안 그럴까요? 여러, 저보다 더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이미 출발선이 앞서 있는 거 아니에요, 저보다? 그러면 여러분들이라고 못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안 된다라고 얘기할 근거가 뭐가 있어요? 없죠. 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쓰임받고 놀랍도록 쓰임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 때로는 저, 제가 초중고등학교 시절에 공부 못하고 그런 나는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할까 그렇게 좌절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데 때로는 은혜를 받았다, 복을 받았다, 복음을 가졌다, 나 하나님 믿는다, 믿음을 가졌다라고 얘기하면서도 불구하고 때로는 넘어질 때가 올 거라는 말이죠. 안 넘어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탄은 영이에요. 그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그 어떤 위대한 목회자도 뭐 이길 수가 없어요. 사람의 이 육체를 가지고서는 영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불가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은 어느 순간인가 넘어질 때가 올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해야 될 건 뭐냐면 넘어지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넘어졌을 때 어떻게 다시 한번 일어설 것인가예요. 넘어져서 그대로 굴러버릴 것이냐, 아니면 넘어졌을 때 어떻게 하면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겠느냐, 다시 하나님을 또 찾아갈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걸 그걸 준비해야 돼요. 그 준비하는 시절이 지금 이 시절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대학 가면 다 무너집니다. 대학 가면 그때부터는 성인이지 규제가 없어져 버려요. 다 무너져요. 거의 어, 최소한 절반 이상은 다 무너집니다. 안 무너진다고요? 직장 가면 다 무너집니다. 구십 퍼센트는 넘어진다고 봐도 돼요. 제 경험, 개인적인 경험으로도 그래요. 주변에 수많은 신실했던 하나님 잘 믿었던 선배, 후배, 동기들 다 넘어졌어요. 사회에 나가자마자. 왜요? 거긴 더러운 어떤 사탄의 세력들이 아주 판을 치는 곳이거든요. 거긴 사탄의 세상이에요. 거길 나가는, 거기에다 발을 디뎌 놓는 순간 그 위력에 여러분들 남아날 수가 없을 거예요. 준비해야죠. 지금부터. 무엇을요? 어떻게 하면 혹시 넘어질 때가 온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넘어질 걸 미리 계산하고 있, 있으라, 뭐 미리 난 넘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넘어질 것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고 대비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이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반드시 주실 때가 있을 것이다. 미리 알고 고난을 받으면 덜 아프죠. 덜 아플 수 있잖아요. 나도 모르는데 막 뒤통수 딱 맞으면 엄청 아프죠. 근데 알고 맞으면 조금 그렇지 않아요? 어차피 맞는 건 다 똑같나요? 자, 어쨌든 어, 무슨 말하는 의미를 알겠죠. 어, 그런 거예요. 미리 알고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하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복이, 이 말씀대로 말하자면 복음이 어떠한 위력을 가진 것인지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청소년기의 이 시절에 뭐 질풍노도의 시기, 근데 뭐 요즘엔 다들 질풍노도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많이들 성숙해갖고 어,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이 시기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다듬어가고 다잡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부모님이 잡아주는 거 아니에요. 친구들이 잡아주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니면 여러분들 인생은 그냥 끝납니다. 여러분들이 공부 열심히 하죠? 친구들 열심히 잘 사귀고 게임도 열심히 하죠? 뭐 학원도 열심히 잘 다니죠? 잠도 잘 자고죠? 근데 어, 뭐 운동도 열심히 잘하고 그럴 텐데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했는데 하나님 지혜 안 주시면 어떻게 해요? 그럼 성적 잘 나오겠어요? 여러분들 열심히 운동했는데 나 이제부터 축구, 야구, 농구로 나가려고 어? 체육학과 가려고 열심히 공, 어, 뭐야, 연습을 했는데 운동을 했는데 하나님 건강 안 주시면 어떻게, 어떻게 해요?
열심히 직장에서 돈 버느라고 일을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 돈 안 주시면 어떻게 해요? 그 여러분들 한 게 의미가 있어요? 아무 의미 없죠. 괜히 쓸데없는 짓만 하고 끝난 거예요. 인생, 인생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살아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해 주시지 않으면 마지막에 가서는 허무하다. 나 뭐 하고 살았냐? 아, 그때 조금 더, 조금 더. 분명히 그런단 말이죠. 그렇지 않아도 어른들 가운데서는 이미 그렇게 얘기하는 어른들 우리들 음, 심심치 않게 접할 수 있잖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되는 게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의 목적은, 방향은 항상 오늘 말씀의 제목 뭐죠? 그리스도를, 그리스도가 누구예요? 그렇죠. 그리스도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때로는 복음으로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것까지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에게 고난이 있어봐야 얼마나 큰 고난이 있겠어요. 그렇겠지만 어른들은 이렇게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스스로에게는 지금 십 년, 이십 년도 채 못 산 이 인생 가운데 최고의 고난 아니에요, 지금이? 아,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겪는 그 고난은 때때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큰 고난일 수 있어요. 여태까지 살아온 인생에 있어서 지금이 가장 고통스럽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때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복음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는 증명, 증거, 반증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으세요? 하나님 믿으세요? 여러분들, 제가 개인적으로 또 다른 교회에서 중고등학생, 뭐 청년들이나 이런 학생들을 대할 때 억지로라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이라도 한번 해봐라 라고 얘기해요. 억지로라도 말이죠. 억지로 하는 것은 뭐 성경에 보면 억지로 하면 뭐 드리지 아니면 뭐, 뭐 그런 말씀들도 있는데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억지로라도 할 수 있는 것과 억지로도 절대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있어요. 그거는 우리가 꼭 알아야 돼요. 죽는 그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고 결국 그냥 그대로 죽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억지로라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사람의 이 차이는요, 엄청난 차이인 것입니다. 이것을 간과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난 이후로부터는 억지로라도 얘기해라 라고 얘기해요. 억지로라도.
실제로 여러분들의 뇌는 여러분들이 하는 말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몸을 그렇게 만들어간다라고 하죠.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외치라고 그러죠. 거울 보면서 뭐 하루에 세 번씩 외치라, 뭐 삼십 번씩 열 번씩 해라, 뭐 이렇게. 그러면 그렇게 긍정적인 힘이 세포가 그렇게 돌아간다, 뭐 이런 뇌가 그렇게 돌아간다라는 말 들었을 거예요. 마치 그런 것과 같은 영향이 아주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육체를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할 수만 있다라면 억지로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믿으세요?
네.
아멘. 하나님 믿으세요?
아멘.
꼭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갈 때에 때로는 하나님을 믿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서 고난도 받을 것을 미리 예상하고 그것들을 준비해 나가는 여러분들 청소년기의 이 시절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나온 우리 청소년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길 간절히 소망하오니 이제 복음을 주신, 믿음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뿐만 아니라 때로는 고난까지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나 그 힘들고 어려운 여정 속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사오니 하나님을 붙들며 담대하게 나아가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한번 일어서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청소년들, 우리 선생님들, 중고등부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